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우리 작년부터 이십이 년도부터 성전꽃꽂이 디자인 수업을 진행해서 벌써 이제 칠 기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일방화로 꽃을 꽂을 때 어떻게 꽂아야 될까? 항상 그런 재료 아니면은 뭐 디자인 이런 걸 항상 고민하시고 <laughs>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우리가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? 어, 이 절기에는 어떤 꽃이 어울릴까? 이 계절에는 어떤 꽃이 나올까? 이럴 때는 어떤 디자인을 하는 게 좋을까? 라는 그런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담아서 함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계절마다 그리고 절기마다 어떻게 꽃을 꽂아야 될지 되게 막막할 때 우리 그동안 수강생들, 우리 졸업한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저희도 도전을 받고 기분이 좋지만 스스로 뭔가 디자인을 해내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 혹은 그런 경험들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점점 더 자신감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팔월 마지막 주 우리 토요일부터 만나게 될 건데요. 지금 계속 이제 접수하고 계십니다. 남은 자리가 있으니까 서둘러서 접수해 주시고요. 어, 혼자 하기 좀 막막했었던 부분들을, 어, 도움을 받기도 하고, 어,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고 하면서 점점점 더 잘해 나가시는 것들을 한 주 한 주마다 목격하시게 될 거예요. 네, 물론 제가 준비한 이론이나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도 영감을 얻으실 수 있겠지만 이제 이 우리 오 주만 만나거든요. 오 주만 투자하셔서 일 년, 이 년, 삼 년 꾸준히 꼭 꽃꽂이를 하실 때 뭔가 이렇게 기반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 꼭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들, 또 만남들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성전꽃꽂이 디자인 수업을 등록하시면요, 이렇게 앞에서 보는 것처럼 자체 제작한 책자와 또 선물 드리는 도구들, 그리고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습니다. 꾸준히 꽃꽂이를 할 수 있도록 도움드릴 수 있는 혜택들이 있으니까 꼭 함께 하셔서 또 얼굴 뵙고 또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서둘러서 등록해 주세요.